제가 오늘은 이 베란다를 이 야옹이들 화장실로 만들어줄까 합니다. 로벤, 나와. 이리 와. 니네 다 왜 여기 들어와 있어? 위험해. 들어와. 제가 여기 바닥에 깔 건데요. 잔디, 인조잔디를 샀거든요. 일단 저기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어요. 일단 깔고 나서 다시 찍겠습니다. 짠! 조금 끝에가 모자라긴 한데 지금 깔았거든요. 근데 이제 막 깔아가지고 막 끝에가 말려가지고 여기에 뭐 어떤 용도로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벽돌이 있는 걸로 이렇게 모서리에다가 해놨어요. 저기 끝에다가 화장실을 놔줄 겁니다. 모래는 충분히 털고 들어오겠죠, 이제? 왜, 로베나? 어? 그래서 뭐해? 화장실 만드는 거야. 응, 잘 다닐 수 있어? 이제 화장실을 놔줬어요. 그리고 지금 이 베란다 문에는 요 견문을 설치해줄 예정이에요. 그러면은, 어, 애기들이 잘 사용하겠죠? 짜잔! 견문을 설치했습니다. 이게 벨크로 찍찍이로 하는 거더라고요. 뗐다 붙였다 할 수 있는데, 근데 뭐 여름에는 그렇게 춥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고 써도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문이거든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죠? 찡아, 찡, 엄마 여기 있네. 들어와봐. 까까. <laughs> 유행이 나는 중. <laughs> 아, 귀여워. 여기 문 열고 들어와야 먹을 수 있어. 바보들아. <laughs> 인동, 인동 까까. 역시 은동이는 식탐이 강해서 제일 저, 먼저 들어올 것 같은데. 까까.
너무 좋아. 여기로 들어오는 거야, 여기. 옳지. 들어와. 얘들아, 들어와봐. 거기 까까 있잖아. 아, 쨍쨍이다. 쨍쨍. 먹고 튀는 거야?
Nope.
이 바보가, 이 바보들이? 어제는 저녁 늦게 설치해가지고 오늘 좀 날 밝을 때 찍어봤어요. 애들이 밤새 사용을 했는지 안 했는지 볼까요? 온 흔적이 있나? 여기도 밝게. 아, 쌌네요. <laughs> 쌌네. 밤새 왔다 갔네. 찡이 들어왔어. 여기 닫아놓을 거야. 들어가자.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십시오.